아이,
<laughs> 컴슈슈.
들어가게.
떡떡떡. 빨리 먹고 갈게요. 네, 네. 저는 바사삭 하겠습니다. 두 가지 중에 고민했단 말이죠. 고추 바사삭 그리고 그거 볼케이노. 근데 이게 또 그 후라이드를 먹다가 소스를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 그 굽네, 아니 볼케이노 소스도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굽네야.
아, 자꾸 굽네를 말이 안 나오네. 내가 사실 비밀이 있는데 얼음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얼음 성애자라고 들어봤나? 아니, 아직 아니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 벽타기.
너무 심했다. 벽타기 좀 야해.
응?
아, 몰라. 그냥 야해.
고도의 테크닉을 요구한다고.
아이, 더 야해졌잖아.
<laughs> 소스 준비.
아이고.
아, 맛있네. 에피타이저.
감사합니다.
오, 닭다리부터 무조건. 오늘은 진짜 맛있어 보인다. 한입 갑시다. 마블링 소스, 마블링. 고기. 네, 세 번째부터는 계속 생각나고 계속 그거만 먹고. 맛있어. 볼케이노. 소스 뷔페야 뭐야? 볼케이노. 아, 좋아.
손도 안 닦고 먹어.
아, 괜찮아. 안 좋아. 아, 너무 맛있으면 경기를 일으킨다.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네 방금도 잘못된 점이 있어. 뭔지 알아?
뭐.
말을 너무 많이 해. 먹을 때 말을 많이 하면 많이 못 먹는다고. 남들이 먹을 때 빨리 먹어. 고부생이 좀 아쉽다.
뼈는 먹지 마, 뱉어.
씹히면 먹는 거야.
판토마임인가?
말할 시간도 없다 이거지.
고블링?
응, 고블링.
되게 헷갈리네. 고블링, 마블링.
이건 마요네즈 마블링인가 봐.
이건 왜, 아, 고추?
바삭바삭. 행복하네. 느끼한 게 땡겨서 이제 얘보다는 그래도 블링 소스가.
희한하네. 다 땡길 줄 알았는데 희한하네.
리셋.
<laughs>
<laughs> 아주 깔끔해. 근데 좀 천천히 먹어볼까?
되게 먹전략이 있네.
모든 거에는 전략이 다 필요하잖아. 먹을 때 말곤 전략이 없어. <laughs>
뭐가 더 장군?
일단 이 먹을 걸 내 앞으로 가져오면서 기선을 제압하란 말이지. 다 피가 되고 살이 될 거야. 그리고 항상 시선은 분산시키고 손은 바쁘게 하고 얘기하면
아, 진지한 얘기하는 척 하면서.
눈은 마주치면서 앞으로 막 당겨오고.
어.
여기 많이 있어야 그런 게 있잖아. 아, 쟤 아직 조금밖에 안 먹었구나. 얘는 많이 비었으니까 얘가 많이 먹었구나.
아,
여기서도 다시 말하지만 눈치 못 채기.
혹시 도박하세요?
<laughs> 나 먹슈슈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포커페이스.
사실 그 곰슈슈. 내가 옛날에 그 일상 찍을 때 어때 느낌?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무 웃었어.
일상 찍을 때 나 방에서 뭐 숨소리 나면 혼났어.
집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laughs> 뭔 말인지 알지?
그만 먹어야 되나?
<laughs> 이 하나는 좀 바삭해 보이는 게 보이고 하나는 약간 닭봉처럼 생겨서 아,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구글에 쳐봐. 아유, 내가 쏜다니까 자꾸.
<laughs> 뭘?
어렸을 때 치킨 한 마리 다 먹었는데 요새는 못 먹겠어.
왜?
눈치 보여서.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까지만 먹을게.
혹시 뭐 미신 같은 거 믿는 거 같은데?
미신?
어, 마지막에 안 먹으면 살 안 찐다.
<laughs> 야식도 자기 4시간 전에 먹으면 살 안 찐다. <laughs> 골든벨? 골든벨? 계산해준다는 골든벨.
아,
<laughs> 전 그만 먹겠습니다. <laughs> 갑시다. 신발끈 좀 묶고. <laughs> 오! 끈 없지롱. 가자. 아니, 소스 하나 서비스 받았어.
소스 굉장하고.
이 계산을 하는데 말이지. 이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 생각보다 조금 나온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아. 그때 고민을 하게 되지, 사람은. 아, 모른 척 할까? 말씀을 드릴까? <laughs> 말씀을 드렸어. 드렸는데 저 어르신 얘기하시는데.
이건 바지야, 치마야.
아유, 이거 정전기 때문에 그래. 아이, 진짜.
미션을 완료.
굉장하군. 잘 하고 왔나?
아이고, 다리 아프다.
<laughs> 먼 길 다녀오셨네. 기다려보자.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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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야, 벌써다.
아유, 굉장하다.
아유. 아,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소고기 들어가서 더 맛있는 거. 돈가스 모밀 정식 시켰어요, 이번에는. 아, 좀 불었어요, 불었어. 이거 근데 중국 당면 하나도 아니고 요만큼밖에 없네.
천천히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맛있어.
<laughs> 맛있으면 빨리 먹는 거야. 한창 먹을 때지.
옆으로 클 때지. 이거 소고기랑 양고기랑 되게 고민했는데 결국 소고기 했어요.
두 개 다 먹을까 하나만 먹을까 고민한 거지.
<laughs> 고민한 게 또 있지. 마라 샹궈를 먹을지 탕을 먹을지. <laughs>
결국엔 탕.
맛있어, 맛있어. 제 돈가스 좀 남겨주세요.
아유. <laughs>
뭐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칭따오 없어, 칭따오? 내가 위로 가겠다.
알았어. 그거 잘 맞춰야 돼.
아, 그렇지. 두 번째 코스가 시작됐어요. 역시 사람은 고기.
아, 저 근데 이거 좀 일단만 걷어주면 안 돼?
아유, 진짜. 아, 이게 한 2년 전인가. 그때 유행하던 스타일이라. 아이,
<laughs> 진짜 계속 옆에서
죄송합니다. 이미 한 번 담갔어, 내가. 아유, 진짜 도톰한 돈가스. 맛있다, 맛있어. 밥도 한 입. 나 여기, 자꾸 여기가 경련이 와.
이렇게 영양 부족이야?
그런 거 같아. 나 좀 그런 거 같아, 요즘. 적셔, 적셔.
온탕과 냉탕은 왔다리 갔다리.
냉정과 열정 사이. 아. <laughs> 어떤 게 더 맛있어?
누구의 가르침을 받아서 음식 선택하지 말라고 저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네. 나도 만약에 반문을 했을 경우 둘 다라고 말할 탐이 없어. 하나만 고를 수가 없지. 당연한 거 아니냐고. 이거는 얘고 얘는 얘인데 어떻게 하나를 골라. 둘 다 맛있는 거를.
그건 일종의 돼지 테스트였군.
아,
그런가? 돼지 색상.
됐어. 소스 듬뿍. 적셔, 적셔.
<laughs>
제가 디저트를 정했단 말이죠.
<laughs>
<laughs> 맨날 뭘 놀래. 다음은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다가?
다 가, 다 가. 면 따위. 그냥 고기를 파겠다.
아, 그냥 뭐 멀리가 아니라 드라이브 같은 거.
이제 말고. 깍두기. 아, 너무 미니미니해서 잡히지가 않아. 깍두기를 보아하니 국밥이 땡기는구나.
어, 국밥 준비했습니다.
아,
국밥 바로 준비했습니다.
기다려보자. 한 숟가락 떠가지고. 이 친구 수제자로 임명하네.
근데 안타깝게 술을 준비를 못해서
그러니까 자네가 멀었다는 거야.
어제 텀블러에 몰래 싸서 한 잔씩 해줘야 되는데 어,
맛있어. 그지? 고기 나름 많이 남겨놨네? 고마워.
깨지래.
응.
고맙대.
아주 좋구만. 다 귀여워. 옆에서 그렇게 멀뚱멀뚱 서 있을 거면 딴 데가 있어도 좋아. 너무 부담스러워. 뭘 같이 보시든지 계속. 저 근데 지원은 얼마까지?
<laughs> 저 지하
<laughs> 예. 지원이 얼마까지 되는지.
10,000원 갑시다.
아, 10,000원이요?
10,000원. 어.
좀 다 쓰세요. <laughs> 아, 진짜요?
20,000원, 20,000원. 아,
아, 예. 더 말하면 더 쓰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카드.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대신에 20,000원이 안 됐는데 막 일부러 골라서 담고 그러면 안 돼.
아, 벌써 넘었어. 미친 거 같죠?
아니야, 아니야.
미쳤어요. 미친 거 맞아요.
괜찮아, 괜찮아.
스티커 중독자. 약도 없어. 나 지금 하나 덜 산 거 같은데. 근데 나 좀 속상했어.
네.
근데 아까 스티커 보는데 지나가는 어떤 사람이 세상에서 마스킹 테이프가 제일 쓸데없는 것 같아. 나한테 한 얘기는 아닌데 되게 마상 입었어.
가만히 있어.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내가 뜨끔해가지고.
내가 제일 뜨끔해, 지금. <laughs>
당을 채워야겠다.
네, 가져가시나요?
아니요, 여기서 먹고 가.
저희 30분 안 남았는데 괜찮으신 거예요?
네네네.
네.
아, 공차에 왔는데 이거 깨트려서 먹는 거래요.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원래 이게 먹고 싶었던 건 아니고 폴바셋 가서 아이스크림 먹으려다가 갑자기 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먹고 싶었던 건데
이건 왜 두 개를?
너무 차가워. 3, 2, 1, 아!
<laughs>
아, 역시 30분 안에 먹기는 무리였어. 내가 나를 테스트했다 오늘. 그래도 셀프로 싸가고 있습니다. 싸주신다고 하시는 거, 아, 제가 컵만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 나름
술 먹는 거 아니야? 혹시 몰래.
저는 그런 오해를 많이 받더라고요. 혹시 한 잔 하고 왔냐고. 맛있겠다.
각자 끓이는 거야.
아, 각자?
응.
그래.
<laughs> 내가 끓여줄게.
아니야, 각자.
알겠어.
각자 끓이는데 내가 알아서.
내가 해줄게.
아니야, 왜? 안 하던 짓 하지 마. 나 얼큰 칼국수 가봅시다.
난 바지락 칼국수.
자, 각자 원하는 걸 고르는 거야.
네, 큰 거.
아, 진짜? 나 이거 하고 싶었어. 물 650.
아, 여기서 쪼렙에 딱 그게 나오네. 정수된 물로 딱 해줘야 돼.
아니, 뭐 어차피 끓이는 건데 뭐.
기본기가 안 돼 있어.
백종원 선생님도 다 이걸로 하지 어디 생수 갖다가 안 하신다고. 어, 얼큰해. 어, 벌써 얼큰해. 이거 라면 같다, 이거는.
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제 겁니다. 이따 죽을 해 먹을지도 몰라요?
아유, 입으로 요리하시네. 이게 칼국수라는 거야.
그치, 나이프 누들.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한 거라고.
<laughs> 나이프 누들.
받아줘라. 받아줘라 좀. 나이프 누들.
<laughs> 언제 나오냐고.
기다리라고.
맛있겠다.
가상현실.
<laughs> 아, AR 안경인가?
오.
어. <laughs>
<laughs> 봤어? 이거 이 그 오래된 그 50년 전통에서 그런 집에서만 나올 수 있는 이 스프링. 아, 맛있겠다. 오른쪽이 얼큰, 왼쪽이 일반.
종일 준비했다는 나이프 누들 한번 먹어보자.
아, 맛있겠다. <laughs> 바빠.
약간 벌레 같아. <laughs> 이거 8만 원 얼마
응.
먹겠어?
이거?
응.
3,000원?
왜 날강도. <laughs> 아, 내가 면을 좋아해가지고 밥은 별로 싫어.
난 다 좋아. 둘 다. 한 입 먹어볼까?
아, 어, 가져가.
응.
아예.
응. 이거 훨씬 얼큰해. 먹어봐봐. 얼큰해.
나도?
응, 응, 먹어봐. 매워서 못 먹을지도 몰라.
어, 어.
그지? 얼큰하지? 여기 한 입 젓가락을 담그면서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아밀라제가 그렇게 독성이 강한가? 벌써 끝났어.
대박. 진짜 면에 강하시네.
어,
소주 없어, 소주? 아, 대박이야.
밥까지 해?
어, 볶음죽.
줘.
계란 넣고.
해줘.
응. 아니, 그것도 각자 해먹던 거야.
아, 내가 해줄게. <laughs> 해줄게.
응. 응, 김가루도 꺼내야 돼.
아, 김가루 있어?
계란, 그리고 참기름.
그냥 내가 하지 말까?
어. <laughs> 밥이 적은가, 판이 큰가?
<laughs> 밥 괜찮아. 아니, 아니.
괜찮은 거 맞아? 이것도 싸우는 거 아닌가? 계란도 두 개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오지랖에서 나왔습니다.
아, 고통에서 나오셨군요.
<laughs> 아, 예, 예.
여기 참기름.
응, 참기름. 빠질 수 없지. 아, 너무, 너무. 아, 맛있겠다. 죽, 죽죽.
어, 안 뜨거.
이거야. 아, 뜨거.
어.
<laughs> 맛있어.
아, 이거 내가 요리하면은 계속 시켜 먹을 거 아니야.
응, 맛있어. 응, 응.
일부러 못하는 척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맛있게 됐네.
그럼 이미 끝난 걸로. 부탁합니다.
천재 아니야? 일부러 요리 못하는 척해서.
된장국에 흙 넣고 이랬어, 막.
아, 또 김치를 얹어서.
그렇지. 어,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우와. 아,
김치를 올렸지만 한 입에 못 먹고 있어.
응. 뭐 하는 거야?
<laughs>
애기들 장난 소꿉놀이 같아.
미리 해놓는 거야.
아, 하나씩?
응, 응.
다음에 나 요리할 기회를 한 번만 더 줘. 아, 한 번만. <laughs> 제발.
자,
감사합니다.
네. 저 지금 왼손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절대 안 알아주시고, 네, 정말 섭섭합니다.
아, 몰라.
어떻게든 먹겠지요, 제가.
또 어느
하나만 주십시오.
외국인이야?
<laughs> 잘 먹었습니다.
에이,
제가 오랜만에 언박싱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잠깐만요. 이게 좀 커가지고 이건데 제가 또 큰 맘 먹어. 이거 진짜 이게 제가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제 드디어 샀어요. 드디어. 또 오랜만에 그 언박싱 하려고 아까 왔는데 안 뜯고 기다렸어요. 이게 뭔 돗자리 같은 건가 하실 수도 있는데 또 새해 다짐으로 딱 한 가지 정하지 않았습니까? 운동. 운동의 어떤 동기부여를 위해서 큰맘 먹고 질렀어요. 약간 매트계 명품 같은 느낌이라서. 근데 조금 너무 얘가 사실 처음 봤을 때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되게 구매를 망설였는데 이게 하다가 보니까 한 2만 원짜리 사서 원래 매트를 썼었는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이게 1년 쓰니까 얘가 망가지더라고요. 이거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투자를 해봤어요. 나에게 투자를 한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나니? 우리 즐거웠던 순간들.
<laughs> 미안해. 너는 이제 못 쓸 것 같아.
여기 너의 각질들이.
<laughs> 각질라니! 쟤는 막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미끄러지고 막 애가 난리 난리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로 했는데, 이게 봐봐요. 이게 제일 제일 중요한 거. 그 뭐더라? 버피라고 이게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다. 죄송해요. 제가 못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좋네, 좋네, 좋네. 이거를 하려고. 자, 절대 안 밀려. 층간소음도 없어. 좋다. 아주 마음에 들어. 근데 얘는 봐봐요. 이게 여기서 내 다리를 이렇게 찢으면은 이게 같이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에요. 얘는 그리고 여기서 <laughs> 이렇게 아이고, 다시 <laughs> 여기서 아니지, 밑에서 얘가 받쳐주면 안 돼. 얘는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내가 아까 똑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지. 또 앞으로 잡고 이렇게 <laughs> 이게 자꾸 한 버피 한 10번만 하면 저쪽으로 가 있는다고. <laughs> 그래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 1년 함께 했으니까 그래, 즐거웠다. 보내주고. 아, 명품, 명품. 아, 오늘은 너 다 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언박싱 하면서 운동하면 되겠네. 아.